오늘은 어, 강릉시 사천면 사천진리 바닷가 좀 언덕에 있는 어, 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보이는 이 땅인데요. 어, 어, 도로는 포장을 해놨습니다. 도로는 포장을 해놨고 지금 어, 수도하고 배수관 다 묻혀 있고요. 그리고 어, 지금 현재 여기서는 땅이 어, 바다가 어, 바다 조망이 나오지는 않고 있지만 어, 건물을 지었게 되면은 음, 바다 조망은 어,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. 지금 이 석축 이제 어, 석축 쌓아 놓은 이 위에 높은 땅입니다. 높은 땅 위에가 되겠습니다. 어, 지금 어, 펜션하고 바로 붙어 있는 땅이죠. 기존에는 펜션하고 붙어 있는 땅이어서 어, 여기는 어, 펜션과 더불어 어, 어, 커피숍이나 뭐 어떤 카페 같은 걸 어, 운영하시면 어, 좋겠습니다. 어, 방문하시기 전에 꼭 전화 연락 한번 주시고 방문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